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5편 1절로 5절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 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시 120편으로 134편까지 15편의 시는 표제가 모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15편의 시편들은 모두 같은 때 같은 시인에 의해 쓰이지는 않았습니다. 그 중에 122편과 124편, 131편과 133 네 편은 다윗이 썼고 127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썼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시 125편은 저자를 알 수 없으나 시인은 예루살렘의 시온산을 성전으로 표현하고 여호와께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구원받아 믿음 생활하는 성도가 악인들에게 고통당하면서도 여호와 의지하며 성전에 올라가는 자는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은 무엇일까요? 세 가지 말씀드리겠어요. 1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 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은 첫째, 시온 산처럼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시온산은 예루살렘 남서쪽 해발 765m의 언덕을 가리키는데 처음에는 기드론과 드로베온 골짜기 사이에 솟은 절벽으로 시온으로 불리다가 어떤 이들은 예루살렘 전부를 시온산이라고도 합니다. 시온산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씀은 수천 년 세월 갔어도 워낙 유명해 전 세계에서 성지순례하는 이들의 발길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요. 사무엘하 5장 6절로 9절 다윗 왕이 과거 가나안 땅에 여부스의 시온산을 빼앗아 예루살렘이라 하고 또한 시온산을 다윗성이라고도 이름하며 이스라엘의 수도로 삼고 정치적 중심지로 만들었고, 사무엘하 6장 12절로 18절 다윗이 오벳 에돔의 집에서 하나님 말씀을 뜻하는 법궤를 예루살렘 시온산으로 옮겨 제사, 즉 예배하게 함으로 종교적 중심지로 삼기도 했으며, 열왕기상 8장 1절로 3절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이 시온산의 성전을 건축해서 거룩한 산, 여호와의 산이라 불리기도 했고, 시온산은 요한계시록 21장 2절 예수님이 사도 요한에게 환상으로 보여주신 천국을 뜻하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이 시온산과 여호와 의지하는 자가 아름답다는 것이며, 여호와 의지하는 자의 복은 수천 년이 지나도 약속된 구원은 흔들리지 않아요. 2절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은 둘째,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영원히 보호받습니다. 주변 산들이 시온산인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둘러주셔서 어떠한 죄악이나 사탄의 시험에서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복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시는 여러분, 마음껏 하나님을 감사 찬송하세요.
3절 악인의 권세를 뜻하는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은 셋째, 죄악에 손을 대지 않게 지켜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인 성경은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모르고 믿지 않는 자를 악인이라 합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와 여러분이 여호와 즉 예수님을 의지하는 한 시 23편 4절로 5절 주께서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의인들인 우리로 죄악에 손을 대지 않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은 하나님께서 죄악에 손대지 않게 하시고 시온산처럼 구원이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생명 보호해 주십니다.